부산정보산업진흥원은 그 부산 지역의 아이티씨티 산업을 지원하고 육성하는 기관입니다. 어, 부산의 콘텐츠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아이콘, 지스타와 같은 행사도 어, 동시에 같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이 년 동안 함께 개최해온 그 지스타와의 동시 개최에 대해서 어, 사전 홍보 및 대규모 참가객 모객 등 큰 장점도 있었습니다. 그런 반면에 뭐 현장에서는 지스타에만 이목이 집중되고 있고 컨퍼런스가 부대행사로 이어지는 단점이 있어서 고민 끝에 올해는 어, 지스타보다 시기를 앞당겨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어, 결과론적으로 어, 일주일 동안 게임 축제가 계속 이어진다는 점, 그리고 아이콘에 섭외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어, 유관기관과 연계해서 간담회 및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어, 시너지 효과가 더 낫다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스타 및 e스포츠 게임대회 성공적인 개최에 힘입어 부산은 이천십 년에 부산 게임 산업 어, 중장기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에 맞춰 게임 산업을 육성하고자 저희들은 무척 노력을 하였고, 이제는 게임을 포함한 부산 콘텐츠 산업 중장기 계획을 수립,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한 그 오는 십이월에 오픈할 부산문화 콘텐츠 컴플렉스 센터 완공과 함께 콘텐츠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해 다양한 콘텐츠 산업을 구성하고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